메이저리그의 결승전이라고 할 수 있는 월드 시리즈 우승컵이 가장 많은 팀은 아시다시피 뉴욕 양키스입니다. 무려 스물일곱 번이죠. 근데 반대로 월드 시리즈에서 가장 많이 진 팀은 어디일까요? 바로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팀인 LA 다저스입니다. 다저스는 총 스물한 번 월드 시리즈에 나갔는데 일곱 번 우승을 했고 열네 번을 졌습니다. 간단히 말해서 한 번 이기고 두 번 졌다는 이야기죠. 반면에 양키스는 마흔 번 나가서 스물일곱 번을 이기고 열세 번을 졌으니까 두 번 이기고 한 번 진 거죠. 다저스하고는 정반대인 겁니다. 근데 이 뉴욕 양키스의 스물일곱 번 우승 중에 여덟 번이 LA 다저스한테 이긴 겁니다. 뉴욕 양키스 우승의 삼분의 일을 다저스가 헌납을 했다고 할 수 있는 거죠. 다저스는 양키스의 호구 중에 호구였던 겁니다. <laughs> LA 다저스는 천구백오십팔 년까지는 엘에이가 아니라 뉴욕 맨하탄 옆의 브루클린에 있었던 브루클린 다저스였습니다. 그런데 이 다저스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? 다저스의 dodge라는 말은 요리조리 잘 피한다는 뜻인데 야구팀이 뭘 피한다는 거죠? 요리조리 잘 피한다는 말이 어쩌다가 야구팀의 이름이 됐을까요? 당시 천구백삼십 년대 브루클린에는 전차들이 많이 다녔습니다. 이 전차에 부딪히는 사고도 많이 발생했었다고 하는데요. 그래도 다저스 야구 팬들은 이 전차를 요리조리 잘 피해 다니면서 야구장에 왔었다고 하죠. 그래서 야구팀의 별명을 이 전차를 요리조리 잘 피해 다니는 사람들이라는 뜻으로 스트리트카 다저스라고 불렀는데, 원래 이름은 로빈스였거든요. 좀 밋밋하죠. 그래서 진짜 이름 로빈스보다 별명인 스트리트카 다저스가 더 인기가 좋았던 거죠. 그래서 나중에 아예 팀의 이름을 다저스로 바꾸게 됩니다. 당시 뉴욕에는 뉴욕 양키스, 뉴욕 자이언츠, 브루클린 다저스 이렇게 세 팀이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이 브루클린 다저스는 양키스의 호구 중에 호구였습니다. 다저스는 양키스하고 월드 시리즈에서 일곱 번을 만납니다. 근데 여섯 번을 집니다.
월드 시리즈 칠 차전에서 만루 홈런을 쳐맞아 너거가 프로가.
여기 뉴욕에서는 미래가 없어. 맨날 저 양키놈들한테 발리기만 할 거야. 서부로 가자고. 엘에이에서 우리 새 출발해.
천구백오십팔 년에 브루클린에서 엘에이로 이사를 온 다저스는 LA 동쪽 차이나타운 위에 다저 스테디움이라고 하는 오만 명 이상의 관중을 수용할 수 있는 아름다운 구장을 짓고 새 출발을 합니다. 첫 출발은 좋았습니다. 오십구 년도에 이사를 오자마자 월드 시리즈 우승을 했고 사 년 뒤인 육십삼 년, 이 년 뒤인 육십오 년에 또 우승을 했죠. 특히 이 육십오 년 우승에는 유명한 샌디 쿠팩스가 환상적인 피칭을 했습니다. 그리고 팔십일 년과 팔십팔 년에도 우승을 했기 때문에 브루클린에 있을 때보다는 성적이 괜찮았습니다. 근데 딱 요때까지였습니다. 이 이후로 LA 다저스의 가을 야구 역사는 잔혹사 그 자체였습니다. 다저스의 일곱 번 우승 중에 여섯 번은 팔십팔 년 이전입니다. 가장 최근에 했다고 하는 이천이십 년 우승도 코로나 때문에 정규 시즌 게임을 삼분의 일이나 줄여서 육십 게임밖에 안 한 단축 시즌의 우승이니까 사실 우승으로 안 쳐주는 거죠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팔십팔 년 이후로 지금까지 삼십오 년이 넘게 우승이 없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. 가을 야구를 못 나갔던 것도 아닙니다. 이십일 세기 들어서는 열다섯 번이나 나갔고 이천십삼 년부터는 한 해도 안 빼먹고 나갔는데도 이 모양입니다.
특히 이천십칠 년과 십팔 년은 월드 시리즈에 나가서 휴스턴 아스트로스와 보스턴 레드삭스한테 연속으로 패합니다. 뿐만 아닙니다. 이 두 번은 모두 마지막 경기가 다저스의 홈구장인 다저 스테디움이었습니다. 이 년 연속으로 다저스는 홈구장에서 남의 집 우승잔치를 구경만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. 그걸 보고 있는 LA 사람들은 얼마나 속이 쓰렸겠습니까? 그런데 LA 사람들을 더 화나게 만드는 것은 뉴욕에 있다가 같이 서부로 이사온 오래된 라이벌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입니다. 이 자이언츠는 이천십 년, 이천십이 년, 이천십사 년 짝수년도에 세 번 연속으로 월드시리즈 우승을 합니다. 그걸 보고 있는 LA 사람들의 속이 얼마나 타들어가겠습니까? 근데 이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코로나 이후 이천이십일 년부터 삼 년간은 삼 연속 백 승을 넘기면서 이 정규 시즌에는 상대가 없다라는 분위기를 만들었는데, 그럼 뭐합니까? 가을 야구만 나가면 일 회전인 디비전 시리즈를 넘지 못하고 떨어집니다. 참 환장할 노릇이죠.
너가 인간이가.
<laughs> 도대체 다저스는 왜 이렇게 가을 야구만 나가면 맥을 못 추는 걸까요? LA 다저스는 에이스 투수의 혹사로 유명한 팀인데요. 특히 천구백육십오 년 우승 때의 다저스의 에이스 투수였던 샌디 코팩스는 육십오 년에 이십육 승, 그 이듬해인 육십육 년도에는 이십칠 승을 했는데 이 두 해 모두 완투가 스물일곱 번입니다. <laughs> 엄청나죠? 이런 혹사를 시켰기 때문에 샌디 코팩스는 육십육 년도를 마지막으로 서른 살의 젊은 나이에 은퇴를 하게 됩니다. 바로 그 혹사의 저주를 받아서 이렇게 우승을 못하고 있다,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분도 있습니다. 얼마나 답답하면 이런 말까지 만들어낼까 싶기도 합니다. 그런데 에이스 투수 혹사 때문에 우승을 못한다. 그럼 혹시 이 팀도 그런 저주 때문에 못하는 걸까요? 가을 야구만 나가면 죽을 쑤는 LA 다저스, 맨날 희망 고문만 당하는 다저스 팬들을 보면 동병상련이랄까요? 마음이 좀 짠하긴 합니다만은, 아, 그래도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저는 우리 이정후 선수가 뛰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나 김하성 선수가 펄펄 날고 있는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다저스를 꺾고 가을 야구에 <laughs> 나가줬으면 하는데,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? 뭐 두말하면 잔소리겠죠. <laughs>